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베트 동물병원 신현덕 원장입니다. 제가 이제 신베트라는 말에 궁금하신 분이 계신데, 예, 신씨 집안의 수의사라는 뜻입니다. 제가 그 개업을 할 때 신바트의 모험이라는 영화가 이제 그 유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신베트라는 그 병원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배의 기본 원칙을 지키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기본을 자꾸 이제 무시하다 보니까 농장에 시설 투자를 많이 하고 돼지도 다산성 모돈으로 들여왔는데 여전히 총산자수라든지 이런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 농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좀 안타까워서 아주 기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교배관리의 주요 원칙이죠. 웅돈을 직접 접촉하는 게 중요하다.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이 회 십 분씩 권장을 하고요. 초교배 시기는 이백사십 일령에서 이백오십, 육십 일령, 체중은 백사십, 오십 킬로그램대가 적절하겠습니다. 농장의 웅돈도 중요합니다. 웅돈의 적정 두수, 모돈 그 수, 두수에 비해서 적정 두수가 필요한데 이 인공수정을 실시하면서 적정 두수를 갖추지 못한 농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웅돈의 나이, 웅돈의 입거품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에로존, 우리가 말하는 성감대를 잘 얼마나 자극하느냐에 따라서 교배 그 성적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감대 자극은 웅돈을 통해서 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하고요. 관리자가 반드시 보조적으로 도움이 될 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장에서 잘 지켜지지 않는 대표적인 사례인데 후보들한테 웅돈 노출 시점이 잘 안 정해지는 농장이 너무 많습니다. 백팔, 구십 일령이 제일 적절한 것으로, 어, 농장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백구십 일령 정도의 웅돈을 접촉시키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웅돈을 접촉시켜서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이렇게 발정이 오게 되면 반드시 그때의 개체 카드를 만들어주는 것으로, 이 개체 카드를 만드는 시점이 잘못됐습니다. 대부분 초교배 시점에 만들어주는데요. 절대 예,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초발정이 왔을 때 개체 카드를 만들어 놓고 기록을 해 놓으면 그 다음에는 이 돼지가 언제 발정이 올지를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농장 성적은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웅돈의 노출 시기하고 초발정에 대한 건 보면은요, 매일 하는 게 원칙이죠. 그죠? 아침 저녁으로 매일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냥 뭐 주에 뭐 두 번 한다든지 주에 다섯 번 한다든지 이거 뭐 안 되고요. 매일 해야 되고요. 하루에 한 번보다는 두 번 하는 것이 훨씬 더 발정이 당겨진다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초교배 시기는 대부분 미국 애들 기준으로 보면은 두 번째 이제 발정 왔을 때 많이 시키는데, 유럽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발정 왔을 때 많이 시키게 됩니다. 체중이 백사십에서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 시켜야 연산성도 좋고 생산성을 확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등지방은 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적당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종돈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등지방은 종돈장하고 그 대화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모돈 생애 생산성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교배 시점이 중요하다는 것을, 교배 시점의 체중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표에서 보면 체중으로 봤을 땐 백사십에서 백육십 킬로그램 사이에 시켰을 때 제일 오래 써먹고 제일 많이 나와서 많이 이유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 너무 빨리 시키는 거 바람직하지 않고요. 너무 늦게 이백육십 일 넘어서 체중이 백육십 킬로그램 넘어서 이렇게 시키는 것은 전혀 생산적이지 못합니다. 적정 시점에 적정 체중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후보돈의 배란수를 높이기 위해서 알트레노제스트 같은 발정 동기화 제제, 발정 동기화를 시키면 당연히 분만 동기화도 이룰 수 있겠죠. 이 발정 동기화 제제를 잘 화-, 활용하시면은 어, 배란수, 초산의 배란수를 초임 시에, 초교배 시에 배란수를 늘릴 수 있겠고, 초산 산자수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초산의 새끼를 많이 낳아서 많이 잘 키우면 그 후보돈은 늙어서 도태될 때까지 많은 수의 새끼를 낳아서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장에 웅돈 관리표도 꼭 있어야 됩니다. 웅돈의 두수도 적정 두수를 확보를 해야 되고요. 저 웅돈 관리표에 월령을 확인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해놓는 게 필요합니다. 십이 개월령에서 삼십육 개월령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겠고요. 어, 모돈 숫자에 따라서 적절한 웅돈, 예를 들어 모돈이 이백 두다 하면 최소 네 마리의 웅돈이 필요하고요. 모, 어, 모돈이 사백 두다 하면 다섯 마리, 모돈이 한 천 두 정도 된다 그러면 최소한 여덟 마리 정도의 웅돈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웅돈이 건강하다는 표시는 저 입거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입거품이 없는 웅돈은 웅돈의 자격이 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입거품 속에 암놈의 발정을 유도하는 페로몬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성한 입거품을 보여야 진짜 웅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런 웅돈을, 입거품을 많이 그 흘리는 웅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농장에서 번식 성적이 좋은 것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냥 펜스 접촉보다는 직접 접촉하시는 것이 발정 유도도 잘 되고요. 배란 수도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발정 주기에 따라서 자궁 난소의 위치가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저 위치를 얼마나 관리자가 또는 웅돈이 잘 터치를 하느냐, 기분 좋게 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발정이 잘 오고 배란 숫자도 좋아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후보돈의 그 저 에로존, 성감대를 얼마나 잘 자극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자극하느냐 하는 것이 번식 성적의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서양 애들 그 보시면은 말이죠, 그죠? 예. 손으로 어, 옆구리, 등허리 이렇게 만져주고요. 그 등허리 눌러주고요. 어, 옆구리도 당겨주고요. 예. 앞에 이제 순놈이 보이네요. 한 사람이 그 웅돈을 판때기로 막아주고요. 그, 그 웅돈하고 암놈이 이제 서로 교감을 하면서 관리자는 저렇게, 예, 성감대를 만져주게 되는 것이죠. 예, 옆구리 만지고요. 외음부 밑에 회음부를 자극하고 있네요. 저런 활동, 이런 것들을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서 농장 성적이, 번식 성적이 예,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예. 직접 접촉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저렇게 관리자가, 어, 웅돈을 얼마나 저렇게 기분 좋게 터치를 하고 올라타고 말이죠. 압력을 가하고 손으로 눌러주고 하느냐, 이런 행동이 번식 성적의 기본이라는 것이죠. 예. 웅돈하고 관리자가 합동작전으로, 어, 암놈을, 암, 후보돈이나 그 경산돈을 잘 자극을 해줄 때 농장의 성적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많은 농장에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농장에 가보면은 그 발정이 와야 될 모돈들이 있는 돈사에 조명이 제대로 돼 있지 않은 농장들 많이 보게 됩니다. 이 번식돈들은, 어, 열여섯 시간 발정을 유도해야 되는 모돈들, 그리고 임신 초기에 있는 모돈들은 저렇게 열여섯 시간은 환하게, 여덟 시간은 어둡게 하는 이 점등 관리가 번식 성적을 높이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아주 그 두고두고 좋은 성적을 내고, 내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조명에도 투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명 관리가, 점등 관리가 되지 않는 농장치고 좋은 성적을 내는 농장을 본 적이 없습니다. 교배 관리의 원칙을 잘 지키는 농장일수록 좋은 성적을 낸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모돈의 바디 컨디션 관리, 저는 말하기 좋게 몸매 관리라고 하는데요. 이 모돈의 몸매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